안녕하세요. 저는 홍시입니다. 요 스팅어가 지팔공하고 엔진 미션이 같다는 거 다들 모르셨죠? 삼천만 원 후반으로 즐기는 프리미엄 퍼포먼스 세단! 오늘은 기아 스팅어 마이스터입니다. 자, 외관부터 보도록 해볼게요. 외관을 보자면 그렇지! 스팅어 정도면 정열의 레드 정도는 가져야죠. 그릴을 보자면 유행이 약간 꺾인 호랑이 코 그릴이지만 다크 크롬 적용으로 아직까지는 먹혀주는 것 같아요. 좌우의 에어커튼과 범퍼 디자인은 기존 모델과 동일한데 워낙 완성도가 높았기 때문에 특별한 변화를 주지 않고 그대로 놔둔 것 같아요. 보닛 라인을 보자면 스포츠 세단답게 굉장히 낮아요. 볼륨 대신 날렵하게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고 후드 가니쉬는 삼 점 삼에만 들어가지만 뭐 없어도 충분히 매력이 있어요. 헤드라이트를 보자면 약간의 변경이 이루어졌어요. 동그랗고 단순한 모습에서 디테일을 다듬어서 사 점 형식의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었어요. 방향지시등은 점묘법처럼 점점점점점 박혀있네요. 그래서 얼굴 이미지를 보자면 컬러빨이 있어서 그런가 뭔가 조선 페라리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어마무시한 힘을 가진 차처럼 보여요. 오, 무섭네요. <laughs> 옆면을 보자면 전장은 케이 파이브보다 칠십오 밀리미터 작지만 휠베이스는 이십 밀리미터 길어요. 후륜 구동의 안정적인 비율이 느껴져요. 그리고 휠 디자인이 바뀌었는데 빨간 캘리퍼 들어가는 퍼포먼스 팩이 없어도 충분히 멋있는 것 같아요. 후면부를 보자면 스팅어 페리의 야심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어진 타입의 테일 램프! 요거 요거 아주 수입차처럼 보이더라고요. 순차 점등식 turn signal은 옵션이에요. 굳이 뭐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듀얼 트윈 머플러가 적용이 되었는데 비싼 차처럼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외관 총평! 조선 파나메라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엠블럼까지 특별하다 보니까 비싼 외제차처럼 보여요. 하지만 페이스리프트인데 달라진 게 별로 없습니다. <laughs> 뭐 어쩔 수 없이 변경할 바에는 기존의 훌륭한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가자 인 것 같네요. 페리보단 풀채 오너가 돼야 오래 갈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노면 소음과 잔진동을 들려드릴게요. 볼륨을 up up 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잔진동이 솔직히 뭐 승차감 때문에 타는 차는 아니지만 중형급에서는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노면 소음과 풍절음은 차체가 낮아서 그런지 고속에서도 풍절음이 크지 않아요. 대신 노면과 가깝기 때문에 소음은 조금 올라와요. 엔진 소음은 평소엔 조용하고 엑셀을 길게 밟았을 때 아주 약간 사운드가 느껴져요. 그래서 실내 정숙도는 생긴 것보단 조용합니다. 별 네 개를 색칠할게요. 내부를 보자면 어? 뭐가 많이 달라지기는 했네요. 센터 fascia를 보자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디스플레이! 기존에 뚠뚠해 보였던 팔 인치에서 십 점 이오 인치로 업그레이드 되었고 인포테인먼트도 최신 기아차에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첫 출시 당시 핫했던 요 삼 구 송풍구와 공조 시스템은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네요. 전체적인 흐름은 큰 변화는 없지만 센터를 이어주는 면에 스티치 장식이 들어가면서 내부 퀄리티가 한층 높아졌어요. 차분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느낌이 긍정적으로 느껴져요. 도어 쪽을 보자면 크게 변경된 부분은 없지만 안쪽의 가죽 부분에 곡선 스티치 라인을 더해서 밀도감이 상승했어요. 이러한 작은 변화로도 새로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대시보드를 보자면 센터를 이어주는 부분과 단차를 확실히 주면서 디자인적인 미학이 돋보여요. 스티치 라인이 추가된 것일 뿐인데 완성도가 훨씬 높아진 것 같아요. 기어 노브를 보자면 제가 초창기 모델 탔을 때에는 물리적인 기어 형식이었는데 언제부턴가 전자식 기어 레버로 적용이 되었더라고요. 그립감은 오, 정말 좋네요 이거. 그리고 지금은 가죽으로 덮여있지만 자주 하시는 분들의 one pick이죠. 알칸타라 옵션도 선택이 가능해요. Armrest는 평평하고 넓어서 옆자리 사람과 같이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두께가 굉장히 두껍고 푹신푹신해서 어, 좋아요. 그리고 가죽의 느낌도 부들부들하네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보자면 삼 점 삼 정도는 가야지 넣어줬던 D컷 핸들을 기본부터 넣어줍니다. 아래쪽 가니쉬는 블랙 하이 글로시에서 은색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근데 아쉬운 점이 아날로그 계기판에 뭐 감성이 있기는 하지만 요즘 차치고는 계기판 모습이 시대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립감은 좌우에 타공 가죽이 적용이 되어서 음 좋아요. 근데 이 안쪽에 스티치 촉감이 조금은 와일드하네요. 자, 그럼 스팅어의 크락션 소리는 두구두구두구. 어, 이거 뭔가 이거 케이 파이브랑 너무 똑같지 않나? <laughs> <laughs> 전체적인 재질, 마감, 품질감은 전작에서 아쉬운 부분들을 제대로 캐치해서 적은 변화로 큰 효과를 내고 있어요. 기본 트림부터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내부 총평! 국산차는 옵션 차이가 크다? 특히 기아차는 더욱 큰 편인데 그 공식을 깨준 차 같아요. 기본부터 뭐 편의 옵션이며 디자인이며 빠지지 않아요. 하지만 어우, 변화 좀 좀만 더 주지. <laughs> 디자인은 아주 그냥 거저먹었어요. 어, 예산을 파워트레인에 몰빵해서 그런가? <laughs> 차 정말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은 보통은 겉모습으로 차를 판단하는 경우가 많은데 변화 자체가 미미하다 보니까 정말 괜찮은 차인데 빛을 못 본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수납 공간을 보자면 퍼포먼스 세단 중에서 제일 넓은 것 같아요. 콘솔 박스는 여기 안쪽에 트레이를 빼면은 생수병 두 개 정도 들어가고 글러브 박스도 생수병 두 개 정도 들어가요. 트렁크 공간은 패스트백이라서 길이가 넓지 공간 자체가 크지는 않아요. 캐리어 한 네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도 세단에서 이 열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큰 짐도 잘하면 들어갈 것 같아요. 탑승 공간을 보자면 일 열 legroom은 주먹 두 개 정도 나오고 헤드룸은 주먹 하나 반 정도 들어가요. 조수석과의 거리는 전폭이 천팔백칠십 밀리미터예요. 콘솔이 넓고 높아서 공간 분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 열 공간은 legroom 주먹 세 개 정도 들어가고 헤드룸은 주먹 반 개 정도 들어가요. Armrest와 에어 벤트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공간도 여유로운 편이에요. 자, 그럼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어? 저속에서 고속으로 불악셀! 이야! 와! 등호야 가자! 오! 야! 에? 뭐야? Oh my God! 진짜 빨라! 와, 이거 야, 찢었다. <laughs> 어머, 어머, 야, 뭐야, 이거 진짜, 와. <laughs> 턱 빠지겠어. <laughs> 이거 내 스타일인데요? <laughs> 갖고 싶네. 스팅어 이 점 오 터보는 삼백사 마력에 사십삼 토크예요. 수치만 보아도 엄청나죠? 지팔십 이 점 오와 같은 힘에 스포티한 밸런스가 더해지면서 기존의 이 점 영하고는 전혀 다른 차 같아요. 조금만 엑셀을 이렇게 밟아도 오, 스피드가 어마무시하게 빠르네요. 고속 코너링!
아? 어? 전부 다 말랑해졌는데? 응? 스포츠 세단이라는 네임밸류와는 안 어울리게 롤링이 살짝 있어요. <laughs> 어, 일반 세단 탄 것 같네요. 서스펜션도 유하게 받아주는 편이고, 그리고 시트가 저에겐 조금 커서 그런지 이렇게 이리저리 흔들리게 되네요. 아, 기대했던 것보다는 아쉬운 코너링이에요. 고속에서의 브레이크감. 오, 힘이 약간 아쉬운데요? 물론 잡아주는 힘이 부족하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스포티한 제동력을 발휘하기엔 감도가 밍숭맹숭해요. 빨간 포피 브렘보 캘리퍼가 들어가는 퍼포먼스 팩을 넣어야지 완성형 스팅어가 될 것 같아요. 고속에서의 차선 변경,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오, 야, 하부 쪽에 중심이 잘 잡혀 있어서 날렵해요. 후륜에서 팡! 하고 밀어주기 때문에 다이내믹한 재미도 있어요. 좌우 흔들림도 없고 스포티하네요. 고속에서의 주행감은 체감 속도보다 엄청 빠른 차입니다. 근데 스포티한 성향은 아니에요. 지팔공과 같은 자동 팔 단이 들어가서 나긋하고 부드럽게 변속이 돼요. 스포츠 세단이니까 차라리 수동 맛이 나는 디씨티 미션을 넣었으면 운전의 재미가 살아날 것 같아요. 시야각은 시트 포지션이 세단보다 많이 낮아요. 그리고 패스트백 형태 때문에 후방 시야도 좋은 편이네요. 시트 착좌감은 삼 점 삼에 들어가는 퀼팅 나파 가죽이 아니지만 충분히 부드럽고 말랑말랑해요. 연비는 십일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급격한 코너를 돌면서 스티어링 휠 감도를 확인해 볼게요. 핸들을 거의 끝까지 꺾도록 해보겠습니다. 오, 핸들 무게감이 의외로 가벼워요. 그래서 뭐 일상생활에서는 핸들링이 편하지만 아까처럼 본격 드라이브 할 때는 인상적이지 못해서 조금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rack 타입이라서 핸들을 타고 들어오는 충격도 거의 없고 조향 각도도 적당한 것 같아요. 서스펜션이 얼마나 소프트한지 하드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방지턱을 넘어볼게요. 곰돌이 씨도 같이 지켜봐주세요. 첫 번째 방지턱은 천천히. 오. 두 번째 방지턱은 살짝 와일드하게. 오. 세 번째 방지턱은 스피드감 있게. 아!
<laughs> 충격 흡수도 굉장히 잘 해주고 잔여 진동 없이 탄탄한 편이에요. 근데 전 버전보다는 아주 살짝 승차감을 올려놓은 것 같아요. 퍼포먼스 팩을 추가하면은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달려 나오는데 훨씬 더 좋은 승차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열은 시트가 조금 뉘어져 있어서 그런지 막상 탔을 때 불편하진 않았어요. 이번엔 차를 조금 흔들어 볼게요. Shake it, shake it. 오, 거의 안 흔들려요. 전고가 낮아서 그런지 서스펜션 감쇄폭이 적은 타입이에요. 그리고 탄탄한 주행 성능을 위해서 단단하게 세팅이 된 것 같아요. 달리기 전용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확실히 일반 세단하고는 색채감이 다르긴 하네요. 성능 총평! 전 버전이 G 칠십 닮은 꼴이었다면 페리된 마이스터는 G 팔십 닮은 꼴이에요. 삼천 후반으로 준대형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건 완전 선물이에요. <laughs> 하지만 젊은 감성이 사라졌어요. <laughs> 아, 물론 그 감성은 삼 점 삼에서 느낄 수 있어요. 이 점 오는 얌전하게 타는 세미 스포츠 세단이에요. 달리기 감성보다는 데일리 카로 더 잘 어울리는 성능감입니다. 에어백은 일곱 개예요. 충돌 테스트 결과는 국내에서는 일 등급, 유로엔캡에서는 별 다섯 개를 받았어요. 리콜 소식은 퓨즈박스 라벨 변경으로 한 건 있었어요. 유지 정비면에서는 제가 탄 차도 그런데 여기 door trim assembly가 빠지는 현상이 있어요. 신차가는 이 점 오 터보 기준 삼천팔백오십삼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스팅어 마이스터 살 것이냐 말 것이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음... 두둔 살 거예요. 어? <laughs> 진짜 오랜만에 괜찮은 차를 발견했네요. 기존 이 점 영을 탔을 때는 아, 뭔가 이 가격에 타기 애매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 마이스터는 성능도 우수하고 고급스러워요. 하지만 이미지하고 성능하고 반비례해. <laughs> 스팅어 자체가 젊은 감성이 느껴지는 모델인데 우아한 주행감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잖아요. <laughs> 이번 이 점 오는 다이내믹한 주행성의 삼 점 삼과 차별화를 확실히 둔 것 같아요. 겉모습은 화려하지만 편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겉바속촉 같은 차! 기아 스팅어 마이스터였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